안녕하십니까. 투더문 킹즈맨즈 주식 전문 채널입니다. 주말 첫 번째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킹즈맨님의 첫 번째 종목은 자동차 부품 제조업체인 성창오토텍입니다. 가장 먼저 주봉 차트 보겠습니다. 기준선을 설정해 보겠습니다. 약 팔천 원 정도가 되겠네요. 제가 설정하는 기준선의 기준은 해당 주식의 주가의 중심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왼쪽부터 보시면 주가가 큰 상승 후 하락을 하죠. 바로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한 하락이네요. 그리고 주가는 기준선 부근에서 제자리를 찾아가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현재는 약 일 년 육 개월간 조정 횡보하고 있는 모습이죠. 기준선 부근을 지지하는지 여부 체크 후에 돌파 시도하는 모습이 포착이 된다면 매수 타이밍을 가져가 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다음은 일봉 차트를 보겠습니다. 왼쪽 노란색 구간은 하락 조정 구간이네요. 이동평균선 밑에 주가가 횡보하고 있는 모습이기에 일단 충분히 지켜보셔야겠죠. 파란색 구간은 상승 전환을 시도하는 구간으로 좋은 흐름을 만들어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캔들이 이평선 아래 있을 때에는 매매를 자제하셔야 합니다. 일봉 차트에서 두 곳에 주가가 이동평균선 위로 상승 시도하는 모습이 보여주었는데요. 왼쪽 동그라미 구간은 이동평균선 위로 주가가 올라왔으나 장대 음봉이 출현하며 추세가 꺾이는 모습이죠. 상승 후 음봉이 연속 출현하거나 긴 장대 음봉이 나올 경우에는 일단 후퇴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오른쪽 동그라미는 주가가 바닥 구간에서 상승 전환하려는 구간에서 발생하는 돌파형 캔들이기에 관심을 가지셔야겠죠. 이동평균선의 이격이 줄어들었고 계속 이백사십 선, 즉 중장기 이동평균선을 뚫기 위한 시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중장기 추세 전환을 가져올 수 있다는 말이겠죠. 성창오토텍 관심 있으신 분은 매수 타이밍 가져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대유에이피입니다. 주봉 차트 먼저 보겠습니다. 기준선을 설정하고요. 약 칠천 원 정도가 되겠네요. 차트의 왼쪽을 보시면 주가가 엄청 급등을 하는데요. 하지만 머지않아 바로 급락을 하죠. 이 정도는 세력이 들어왔다. 바로 나간 것으로 보입니다. 큰 상승 후 하락, 하락, 그리고 긴 조정 기간을 가지고 있는데요. 가장 최근의 주가 추이를 일봉 차트를 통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의심스러운 구간이 두 군데가 보이네요.
긴 윗꼬리 양봉 캔들이 출현하였죠. 하락 직전 발생한 긴 윗꼬리 캔들과 함께 큰 거래량이 발생하죠. 그리고 주가는 하락을 하고 맙니다. 이후 상승을 하며 발생한 거래량을 동반한 양봉 캔들이 나와주었고요. 또한 중장기 이동평균선을 돌파하려는 움직임을 보여주었죠. 충분히 추세 전환을 시도하는 모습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지지선을 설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저항선도 설정해 주고요. 거래량이 크게 터진 부분은 윗꼬리 양봉과 그리고 작은 윗꼬리, 긴 장대 양봉이 출현한 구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유에이피 현재 상승 시도형 차트의 모습으로 보이고요. 현재 구간에서 매수 타이밍을 가져가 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단 리스크 예방 차원에서 손절 라인을 설정하고 반드시 진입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안정적인 매수 타이밍은 저항 구간인 약 칠천 원을 돌파 시에입니다. 주말 첫 번째 영상은 성창 오토텍과 대유에이피 두 종목에 대한 차트 분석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투더문 킹즈맨즈 운영방 참여 원하시, 원하시는 분은 아래 링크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